야, 그거 깔린다, 깔린다. 멍청아, 깔리.
<laughs>
내가 이런 사람들하고 팀플을 하고 있어요. 야, 근데 이거 레벨이 안 내려가는데요? 연달아 한 3번, 4번 이렇게 죽어야 조금 내려가는 수준인데? 오, 죽었어! 깍! 아, 어? 뭐야 이거 왜? 전혀 다른 사람.
아, 빗나갔다.
자, 여기 살려주고. 자. 아, 이 사람들. <laughs> 왜 총알이 벽을 뚫고 들어오는 거 같냐? 아니구나. 죽으면은 여기 입구에선 죽으면 우리가 쪽수가 많잖아. 그럼 빨리 살아. 아!
와, 저렇게 근거리에서 스나로 다 딴다고?
가까이 가면 아이디가 나오잖아. 있다, 있다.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깍! <laughs> 어? 크스님한테 전화 왔어.
뭐지 이거?
여보세요? 43요? 아니야, 잘하면 줄을 거야. 그거 나와봐. 나오면 줄어. <laughs> 그거 나오면 내가 줄여주려고 따뜻하게 그 불 켜놨어. 그럼 좀 장르를 바꿔볼까? 매칭 한번 돌려볼까요? PVP 매칭? 어.
아, 그래. 그 차에 그게 낫겠다.
그럼 나가기 일단. 자, 분쟁 매칭 크스님이랑 동시에 돌려봅시다.
오케이, 잠깐만.
자, 그러면 matchmaking 시작.
오케이, 눌렀습니다.
예, Z 버튼 눌러서 빨리 다 수락할 것. 오케이, 우린 수락했어.
다 됐죠, 우리? 수락했죠? 어. 응, 다 됐네.
과연 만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약간 이게
어? 나 잡혔다.
잡혔어요.
과연?
아니?
과연
잡혔어. <laughs> 오케이. 단판으로 가자, 단판으로. 야, 단판으로 갑니다. <laughs> 이거 어차피 많이 죽어도 상관없거든요. 점수 싸움이야. 소규모 접전은 저 사람들이 밀고 싶겠지만 우리는 점수 게임을 한다. 자, 이거는 이제 또 점수 싸움이고 평준화가 되기 때문에 또 조금 의미가 달라요. 일단은 스킬을 하나 바꿔야겠네, 나는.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첫 번째 입구에 그거 점령하고 가야 되고 브라보 싸움이 결국에는 주가 되거든요.
You'll win this by capturing and holding the domination point.
조심해서 천천히 합시다.
The objectives will soon be ready.
상대편 4 명사수예요.
Lock and load.
저격수 똥 싸게 드리거든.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폭파 2명이야. 우리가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어. 클러치로 비비면 돼요. 자, 야, 그거 깔린다, 깔린다. 멍청아, 깔리.
Agent down.
The domination points are ready to be captured.
내가 이런 사람들하고 팀플을 하고 있어요.
Point Alpha is now held by your team. Point Charlie has been taken by the enemy.
자, 브라보에 적 있습니다.
Point Bravo is in enemy hands.
Serious trauma detected.
이거 저기 한 방에 안 죽어요. 이거 소규모에서는 머리 맞는 거 아니면 한 방에 안 죽어. 겁내지 마.
System malfunctioning.
야, 이거 빨리 B 점령해야지. 우리가 점수 밀리잖아. 좀 이따 부스터 돌아오면 부스터 먹어야 됩니다.
Point Bravo is captured by your team.
10분째 딱 되면 부스터 알람 들어와요.
Agent out of action.
<clears throat>
Agent killed.
지켜요. 나가지 말고. 괜찮아. 브라보랑 알파만 지켜도 우리가 이겨. 점수 역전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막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죽었을 때는 대신에 그 위치 확인하고 뛰어야 되는 방향만 잘 결정하고 뛰면 돼요.
Boost about to come online.
반대쪽에서 들어와요.
한 명 돌아온다. 뒤통수 조심.
Boost now active.
Boost 돌아왔고요. Boost 멀지 않네. 그 옆으로 들어간다. 한 명. 두 명 들어간다.
하나 못 땄어요. 하나 들어왔어요.
부님 브라보 지원.
예.
브라보 둘, 브라보 셋.
아,
Point Bravo has been taken by the enemy.
corner shot 당했네.
오케이. 그러면은 브라보 앞에서 교착. 브라보 앞에 교착.
The boost is being taken by allies.
자, boost 넣어줬어요 내가.
Allies have acquired the boost.
적배 교란 중. 브라보 교착. 브라보 교착.
Point Charlie is now held by your
잠시 뒤에 브라보에서 빠질 거야 저 사람들. 그러면은 브라보 밀고 들어가면 돼요.
예.
빠진다 쟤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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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Poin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Bravo is now held by your team.
브라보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점수 싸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조금씩 벌리면 돼. 아무리 많이 죽어도 상관이 없다.
Point Charlie is in enemy hands.
아이스크림은 우리 것이다. 아이스크림 뭐가 좋아요? 투게더? 괜찮아. 우리가 아이스크림 종목을 안 정했잖아. 이기면 투게더로 밀고 지면은 고민 좀 해보자.
아이고.
You're halfway to
<laughs>
브라보 하나 들어가요.
victory.
하겐다즈 누구야? 엎드려.
와, 저 HZ 저분 조심해야겠는데요. 근처에서도 그냥 스나로 뭐 헤드 한 방 따버리네.
I'm sending you a specialization supply drop. Point Bravo has been captured by the enemy.
와.
뺏겼어요.
Specialization weapon 날라왔습니다. 저거 그 점수 버리고 이제 저기 전문화탄 먹으러 가면 됩니다.
Point Bravo, your team. You're in complete control.
무조건 전문화탄.
Keep it up.
전문화탄 먹으면은 우리가 demolitionist가 둘이기 때문에 전문화탄 먹는 순간 무조건 우리가 유리해.
Claiming supply drop. Supply drop claimed.
먹었습니다.
참 잘했어요.
The enemy can't keep up.
짝짝짝.
They're about to get
오케이.
방금 double kill 낸 거예요?
예. <laughs>
역시 전문화탄의 파워는 대단해.
You're winning.
올라왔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버릇없이 올라오면 유탄 발사기의 매운맛을 맛보여줘.
Enemy is halfway to winning this. By the enemy.
자, 이제 상대편이 이제 우리 전략 따라하죠. 괜찮아요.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서. 알파에서 나와서 이쪽 계단으로 올라올라 그런다. 하지만 우리가 이겨버렸다. 왜? 점수차가 커서 머시룰이 작동을 했기 때문에.
<laughs> 끝났다.
이렇게 해서 저희의 승리.
They won't be coming back now.
아이스크림은 크스님이 사주실 거예요? 맛있는 하겐다즈나 뭐 베스킨라빈스 킹 사이즈 뭐 이런 거 적당히 알아서 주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laughs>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내가 domination을 이렇게 클릭한 이유가 다 있어. 사격 실력이 좀 떨어지면은 팀플로 밀어야지. 그쵸? 전술적 승리였다. <laughs> 오늘 밤에 꿀잠 자겠구만. 아, 예, 세 분 고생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